우리 어르신들 나이보다 젊게 사는 비결이 5가지가 있대요. 우리 어르신들이 지금 나이보다 더 젊게 사는 5가지 비결이 있대요. 근데 제가 거의 다 말씀드린 거예요. 근데 간략하게 제가 한 얘기를 이렇게 따라하세요. 첫 번째, 물을 마시자.
물을 마시자.
물을 마시자.
물을 마시자.
물을요, 식전에 한 컵을 드시고 하루에 6컵에서 7컵 드시면 건강에 그렇게 좋답니다. 순환도 잘 되고. 두 번째 따라하세요. 두 번째, 잠을 잘 자자.
잠을 잘 자자.
잠을 잘 자자.
잠을 잘 자자.
잠을 잘 주무셔야 돼. 한 7시간에서 8시간을 푹 주무셔야지 우리 뇌가 좋아한대요. 우리가 하루 종일 오만 가지 생각을 하잖아요. 맞아요, 안 맞아요?
맞아요.
별의별 생각을 이렇게 많이 해. 그쵸? 근데 이 머리에가 좀 쉬어야 돼요. 그러니까 밤에 자면서 쉬어야 되는데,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머리에 찌꺼기가 쌓이는데 자면서 이게 배출이 돼야 돼요. 충분히 자면 이게 배출이 되는데 잠을 못 자면 여기 쌓이는 거야. 자꾸 쌓이면 뭐가 돼요? 치매가 되는 거예요. 자꾸 내 찌꺼기가 쌓이면 요 치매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잠도 푹 주무셔야 돼요. 아시겠죠?
네.
세 번째, 많이 걸어라.
많이 걸어라.
많이 걸으셔야 돼요. 옛날에 황수관 박사 아시죠? 웃음 박사님. 그분이 그러셨어요. 살면서 내 몸이 면적, 바닥 면적에 많이 닿으면 많이 닿을수록 건강을 해친대요. 무슨 말이에요? 누워있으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앉아있으면 돼요, 안 돼요? 걸어야 돼요, 안 돼요?
돼요.
걸어야 돼요. 걷는 거는 발밖에 땅에 닿는 게 없잖아요. 그러니까 많이 걸어라, 안 걸어라? 많이 걸으세요. 다리가 아프실 거예요. 그래도 조금씩 걷는 그런 습관을 기르세요. 아시겠죠?
네.
잘하고. 네 번째, 따라서 미워하지 말자.
미워하지 말자.
미워하지 말자.
미워하지 말자.
우리 어르신들 남을 미워하면 돼요? 안 돼요? <laughs> 안 돼요. 남을 왜 미워해요? 남을 미워하는 순간부터 내 마음이 편해요, 안 편해요? 안 편해요. 내가 먼저 화해하고 손 내미는 사람이 이기는 거요. 그래요, 안 그래요?
그래요.
맞지요? 우리 어르신들은 그렇게 하지요?
네.
그럴 줄 알았어요. <laughs> 마지막으로 나이보다 젊게 사는 비결 중에 딱 나온 게 크게 웃어라. 뭐라고요? 다시 한번 뭐라고요? 크게 웃어라. 크게 웃으랍니다. 크게 웃으면 면역력도 올라가고, 암세포도 죽이고, 우울증도 없어지고, 치매도 없어지고, 외로움도 없어지고, 다 없어진답니다. 그러니 웃어야 돼요, 안 웃어도 돼요? 그럼요. 크게 한번 웃어.